그러니까 아기를 봐야 되는데 자꾸 막 눈이 이렇게 가. 남의 거 보지 마. 남의 거 보지 마. 네 거에 집중해. 그때는 눈물이 나더라고. 막 강남스타일 막 시가 나오는 건지 막 우는 건지. 39주가 되던 날 진통이 어떤 거냐면 막 남편이 짐을 막 대충 싸가지고 운전을 막 해가지고 가는데 진짜 하늘이 노래진다 그러는데 진짜 기차가 날 밟고 지나가는 것 같아. 막 이러고 있다가 막 이러면서 병원을 도착했어. 그때는 또 멀쩡해 사람이. 내 발로 딱 들어가니까 간호사가 나를 딱 보더니 초산이시죠? 좀 기다리세요. 막 이래. 근데 나보고 화장실 갔다 오라는 거야. 화장실 갔는데 이 변기에 애를 낳을 것 같은 거지. 너무 막 앉지도 못하겠어요. 막 그래서 막 또 막 난리가 나서 막 그래가지고 간호사가 날 진짜 한심한 듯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<laughs> 윤소희 산모 들어오세요. 내진 해봅시다 이러는데 내진했는데 분만실로 자궁문이 다 활짝 열리셨다 막 이래. <laughs> 이래가지고 내가 갑자기 막 달달달달달달 막 끌려가지고 분만실에 들어갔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무통 주사를 놔주시거든요. 안 아파. 무통을 맞으니까. 그래가지고 다시 평온해져서 오빠 밥 먹고 와. 엄마 나 애 낳으러 왔어요. 스토리에도 막 사진 찍어서 막 그러고 갑자기 으아! 막 정신병처럼 막 이러고 있으니까 남편 너 왜 그래? 막 이러. 으아! 다 죽여버릴 거야! 막 내가 막 남편이 막 무서워가지고 선생님 제 와이프 지금 이상한데 가서 좀 보셔라 이랬더니 간호사분들 엄청 바쁘잖아요. 그랬더니 아유 막 멀었어요. 아까 통 맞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안 오니까 난리가 난 거야. 막 다 죽여버릴 거야. 그랬더니 간호사 선생님이 아유 윤소희 산모 하고 딱 보더니 머리 나온다! 원장님 콜! 남편분 잠깐 나가 계세요. 원장님 오자마자 응애! 응애! 아니 와가지고 손을 대자마자 나왔다니까 애가? 원장 선생님이 애기를 받았는데 진짜 큰 이렇게 막 통닭 같은 게 이렇게 뚱 이렇게 나왔어요! 너무 잘했어요! 막 이래. <laughs> 그러고 이제 딱 들어왔는데 그때 남편이 날 이렇게 보면서 너 출산 천재다 막 이런. 난 진짜 죽을 뻔했거든? 근데 막 그 앞에서 천재? 막 이러니까 <laughs> 너무 얄미운 거야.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가는데 들어올 때 남편분들이 앉아 계신다고 했잖아요. 나갈 때 그분들이 아직도 계시는 거야. 남편이 표현하기를 나를 보는 눈빛이 그러니까 이렇게 <laughs> 가장 최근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나가니까 쟤 뭐지? 약간 이런 눈빛으로 쳐다봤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남편이 또 그걸로 또 기분이 좋아가지고 천재, 출산 천재, 막 출산 에이스, 막 <laughs> 출산 천재 막 <laughs> 계속 다른 분들 고통스러우셔. 지금 저분 12시간째래. 넌 천재가 맞아. 나 막 아픈데 넌 출산 천재야. 너는 3명도 낳아도 되겠다. 막 <laughs> 너무 그때만 생각하면은 악에 받쳐 지금도. 우찬을 처음 봤을 땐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선생님이 딱 이렇게 들었을 때는 정말 놀랐어요.
통닭 같고 너무 못생겨서. 너무 충격받았지. 아, 모르겠어. 내가 너무 어릴 때 아기를 또 낳은 것도 있고 지금 보면은 그 피덩이 같은 아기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때는 원래 태어나자마자 보는 아기는 원래 그렇게 이쁘진 않잖아요. 물에 불어서 나오니까 막 그래서 막 아니 물론 말은 아 예쁘다 이렇게 속마음은 아 머리통이 또 되게 커 우찬이가. <laughs> 이거 욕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 초음파 보면은 아, 팔 정상, 다리 정상, 주수대로 자라고 있고요. 와우, 머리가 큽니다. <laughs> 우찬이가 얼굴이 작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작고 여기가 커. 그래가지고 그 머리통이 다가올 때마다 무서워. 내가 잘 때 머리통이 오거든요. 그 머리로 코를 찍는다고 생각해봐. 아프겠지? 그리고 막 자고 있다가 머리 쾅 뭐. 아기 때부터 약간 너무 아팠어, 그 머리통이. 수유방이 있어요, 조리원에 가면은. 나는 그 장면도 되게 처음에 충격받았어. 내가 너무 이렇게 아무 상식이 없이 여기를 왔구나. 누가 나한테 얘기를 안 해줬잖아. 뭐 조리원에 가면은 다 같이 가슴을 내놓고 우유를 먹여. 이렇게 얘기를 안 해주니까 막 그 조리원 <laughs> 수유방에 똑똑 하고 들어갔는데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뭔가 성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서 날 쳐다보고 이렇게 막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. 안 봐야 되는데 자꾸 거기로 막 눈이 가니까 막 이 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, 내가. <laughs> 남의 거 보지 마. 남의 거 보지 마. 네 거에 집중해. <laughs> 그러니까 애기를 봐야 되는데 자꾸 막 눈이 이렇게 가. 그러다가 이제 하루 이틀 지나니까 사람이 진짜 심각한 적응의 동물이야. 아무렇지 않아. 뚝뚝 하고 살짝 문 닫아야 돼. 왜냐면 뒤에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살짝 닫고 들어와가지고 딱 이렇게 탁탁 탁탁 해가지고 탁탁 하고 이렇게 탁탁. 나중에 이제 그 수유방 가면 내 생각이 날 거야. <laughs> 매년 갔어요, 싸이 콘서트를 남편이랑. 근데 거기 가면 흠뻑쇼잖아. 물을 쏟아 이렇게 주거든요. 애 낳고 처음 이제 간 해는 뛰는데 <laughs> 물을 맞진 않았는데 뭔가 흐른 것 같아. 근데 약간 물이 막 오니까 이게 물인가? 너무 찝찝한 거야. 그러다가 이제 남편한테 나 싼 것 같은데? <laughs> 남편이 뭐? 아니 뭐가 자꾸 흐르는데 나 요실금인가 봐. <laughs> 남편 막 되게 심각해진 거야. 막 그래가지고 어떡해, 막 그럼 집에 갈까? 아니 일단 놀아볼게. 근데 그 진짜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계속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이게 물인가? 이게 사람이 자꾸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이 모든 물이 다 그걸로만 느껴지는 거예요. 뭐가 흘렀나? 나 이제 큰일 났다 막 이러면서 그때는 눈물이 나더라고. 울고 그 싸이 노래 막 강남스타일 막 시가 나오는 건지 막 우는 건지 막 이런. 싸이 콘서트를 가서 내가 요실금인지 아닌지 확실히 테스트를 했다는. 뛰어! 이러면 뛰어. 막 뛰어. 안 뛰는 사람 있잖아. 자연분만 1년차.
<laughs> 뛰지 마세요. 그분들은 뛰면 안 돼. 이 멘트를 바꿔줘야겠다. 자분 1년차 제외 뛰어! 이래야 돼. <laughs> 사람들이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? 근데 그걸 깨달았어. 몰디브에서 조식을 먹고 있는데 우찬이가 하도 정신사납게 울더라고. 막 그날따라. 그래가지고 막 얘를 지적하면서 쌀국수를 한 입 먹고 지적하고 한 입 먹었거든요. 그러다가 내가 사레가 들린 거야. <clears throat> 이렇게 했는데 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뭔가 <laughs> 아니 낀 거 같은 거예요. 근데 봐봐. 아, 여기는 몰디브고 되게 좋은 리조트에 막 많은 사람들인데 막 거기서 한국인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에휴! 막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. 그러니까 막 일단은 너무 당황했지만 참았어. 근데 이게 이 기분이 가시질 않더라고. 진짜 뇌부터 여기까지 국수가 있는 것 같은 거야. 아, 이건 진짜 심각한 것 같은 거야. 어떤 걸 맛보더라도 계속 국수가 여기에 낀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화장실을 갔어. 되게 더러운 얘기야. 우리 남편은 늘 하는 얘기가 오빠 여기 우리밖에 한국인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남편이 네가 있는 자리가 너가 국가대표다. 막 <laughs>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해서 코를 있는 대로 흥! 했다? 그랬더니 국수가 <laughs> 이렇게 훅 나오는 거야. 쫄깃쫄깃해가지고 거울에 붙었지. 국수가 진짜 길더라고. 아 진짜 애는 힘든 거예요, 여러분. 우리 우찬이 같은 아이 키우시는 분들 조식 쌀국수 금지. <laughs> 우찬이가 어느 날 우리 둘이 갑자기 밥 먹고 있는데 엄마 아빠 내가 진짜 어이없는 말 알려줄까? <laughs> 그리고 진짜 이해가 안 돼 아빠. 뭔데? 그랬더니 뭘 잘했다고 울어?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달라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막 자기가 잘못해서 우는 건데 왜 그렇게 말을 하냐 이거야. 둘 다 설명하기를 포기했어요. 그냥 웃다 끝났어. 우리 하도 웃으니까 걔도 웃더라고. 걔는 머리로 그러면은 엄마 죄송해요 이게 아니라 머리로 이게 뭔 소리야 막 이랬다는 거잖아. <laughs> 그래서 짜증나. 그리고 우찬이가 생각보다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얘를 못 안아. 그리고 얘가 키도 많이 컸고 해서 저는 작으니까 너무 힘든 거야. 가끔 안아줘요. 그래도 여전히 안아줘. 우찬이한테 엄마는 이래서 못 안는다. 그랬더니 아빠는 안을 수 있지. 근데 우찬이가 또 사람들 많은 데서 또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엄마 근데 좀 사람이 너무하다 이러는 거야. 걔 입장에서는 나보다는 아빠가 노인인 거지. 근데 그 사람한테 나를 들라 그래? 노인을 공경하지 못할 망정? 막 이런 거지. 아, 야, 아빠 그 정도 아니야. 막 이렇게. <laughs> 우리 둘 다 약간 빵 터져가지고 엄청 웃었어요.
유니콘 이모 삼촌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래요. 오늘도 화이팅!